맥도날드, 롯데리아, 버거킹 같은 경우는 초기 개설 비용이 3억에서 한 5억 정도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는 1억대에 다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죠. 기계화가 답입니다. 기계화가 되지 않으면 플랫폼 사업에서는 망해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자동으로 내려가죠. 그 다음에 내가 딴 거를 하면 돼요. 지금 놀잖아요. 조리가 들어가고. 제 목표는 사람이 한 명이서 매출을 5천, 6천씩 치는 매장을 만드는 게 제 목적이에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왓더버거 대표 안주정입니다. 나이는 90년생 36살이에요.
지금 가게를 몇 개나 운영하시는 거예요?
지금 150개 됐어요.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4년 되고 5년 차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30대 젊은 나이인데 엄청 성공하셨네요.
성공 안 했어요 아직. <laughs>
그럼 가게 오픈 받으러 오신 거예요?
오픈하면서 사실 좀 점검도 좀 해야 되고 기존에 있는 기물들을 좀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비용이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 대신 저희가 완전 기물로 들어갔을 때는 문제없이 진행이 되는데 지금은 아구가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좀 체크하러 왔어요. 여기입니다. 지금 준비 중이에요.
근데 여기 좀 어수선하네요.
내일 오픈이거든요. 오늘은 이제 교육하고 다 정비하고.
지금 여기 창업비는 얼마나 들었어요?
여기는 주방기구가 반자동화로 들어갔어요. 보통은 이제 신규 창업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면 반자동화는 1억 500에서 1억 1000 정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다 반자동 해도 7천 몇백 들어갔으니까 업종 변경한 것 치고 굉장히 적게 나왔죠.
그러면은 자동화도 있는 거예요?
자동화도 있죠. 반기계화는 3개가 들어가고 완전기계화는 5개가 들어가요. 맥도날드, 롯데리아, 버거킹 같은 경우는 한 개 기계에 2,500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 들어가도 한 2,300 정도?
맥도날드가 한 개 2,500이면은 다섯 개면은 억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비싸죠. 초기 개설 비용이 3억에서 한 5억 정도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는 1억대에 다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죠. 보통 아날로그는 신규 창업했을 때는 9,200에서 한 9,400만 원, 반기계화는 1억 500에서 1억 한 1,000만 원, 완전 기계화는 1억 1,500에서 1억 2천만 원.
완전 수동이랑 완전 자동이랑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 자동이에요. 근데 이제 금액이 500만 원, 1,000만 원이 진짜 부족하신 분이 있어서 그렇게 나눠놨고,
수동이랑 자동이랑 인원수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보통 5천만 원 나왔을 때 2.5에서 3.5명이 투입이 돼요. 자동으로 하면 한 1.5에서 2명, 1명에서 1.5명을 줄일 수 있습니다. 보통 한 명 하는데 한 300만 원 잡고 1년이면 3,600만 원이죠. 1.5명이면 4,800만 원 정도 아낄 수 있죠. 사실상 1년 하면은 원금 뽑는 거죠. 기계화가 답입니다. 기계화가 되지 않으면 플랫폼 사업에서는 망해요. 최저 비용으로 기계를 써서 최저 인원으로 고액 매출을 만드는 게 핵심이죠. 반자동은 제일 힘든 파트를 기계로 돌린 게 반자동이에요. 자동은 거기서 속도가 2배 더 빠른 게 자동이고요. 그릴 파트에는 이제 기계가 두 대가 있어요. 두 대가 있는데 패티를 이제 구워주는 기계, 팬프라이 하는 것들은 이쪽으로 다 들어가죠. 여기서 식용유를 먼저 붙여주고 예열을 시키죠. 보통 햄버거 패티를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 햄버거를 올리고 소금, 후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자동으로 내려가죠. 그 다음에 내가 딴 거를 하면 돼요. 지금 고기는 굽히고 있어요.
네.
혼자서도 230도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비소리가 나잖아요.
네.
비소리가 나는 게 정상이에요. 낮은 온도부터 조리가 되면 쪄집니다. 쪄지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다 올라가죠.
아,
올라가 자동으로.
<laughs> 네.
여기서 스위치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세 바퀴를 돌려줘요.
아,
한 바퀴, 직화로 이제 맛을 내는 거죠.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올려주면은 이제 끝이 나고, 기계를 내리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솔솔솔 뿌려주면은 이제 새우가 완성되죠.
어,
설거지도 용이하게 이렇게 해서,
네. 아, 바로 물 청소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렇죠. 하고 바로,
아, 아, 여기 물 빠지게 다 세팅해놨나 보네요.
그렇죠. 배수구를 다 만들어 놨죠. 식용유를 두르고 기술이 달리죠. 후추를 하고 딴 일 하면 돼요.
프라이팬 라면 되니까 되게 편하네요.
그렇죠. 세 바퀴. 빵 같은 경우도 이렇게 허리를 숙이지 않고 그냥 바로 이 허리 숙이고 이렇게 할 때 다 피로도가 돌거든요.
음.
또 돌리고 버터를 바르는 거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아, 음.
아, 이거죠. 이제 반조리기 때문에 빵은 그릴로 굽는 거.
그럼 오토는 빵도 자동으로 구워주는 거예요?
그렇죠. 기계가 다 구워주죠. 지금 놀잖아요. 조리가 들어가고.
네. 근데 반auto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충분히 편한 것 같은데요?
지금도 편하죠. 근데 이제 속도가 더 빨라져요. 완전 오토가 훨씬 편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쪽으로 바로 동선도 중요하거든요.
네.
발걸음이 몇 발자국인지 두 발자국, 두 발자국이 다 되죠. 그러니까 편하죠.
음.
이렇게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게.
자동화로 햄버거를 만들잖아요. 만드는데 하나 어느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반자동화는 3분에서 5분 안에 만들고 그릴은 한 5분에서 한 8분 정도 걸리죠. 2배 정도 빨라요.
이렇게 매장을 자동화로 만든 이유가 뭐예요?
제가 운영했을 때 너무 힘들어서 또 사람 문제가 너무 피곤하고 교육하면 나가고 교육하고 나가고 아, 교육 안 하는 방법이 어디 있을까? 그래서 교육을 덜 하는 방법을 찾았죠.
그러면은 누가 와도 맛은 다 똑같겠네요?
똑같죠. 이제 기분에 따라서 음식은 달라지거든요. 사람은 기분이 안 좋으면은 음식 맛이 떨어지고, 또 내가 술을 한 잔 먹고 그 다음 날에 또 오면은 또 힘들어지는데, 이제는 이제 균일하게 나가죠. 저희는 광고비도 안 받거든요. 뭐 식자재율도 한 34% 정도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시죠, 사장님들이.
식자재 34%면은 어느 정도 수준인 거예요?
프랜차이즈 안 해도 그 수준을 잘 못 맞춰요. 한 40% 정도 나오죠. 저희 같은 경우는 식자재가 다 완성된 게 들어가요. 완성된 게 들어갔는데도 34%가 우수한 거거든요. 다 소분이 되면서 급속 냉동 시스템이 돼서 뜯어서 그냥 바로 해동시켜서 바로 쓸 수 있으니까 유통기한에 대한 걱정도 없어요. 새우 중에 가장 퀄리티가 좋고 맛있는 새우는 국내산 빼고 베트남인데, 이거는 이제 시중에서 못 구하죠.
껍질까지 다 까서 들어오는 거예요?
껍질도 까고 칼집까지 다 칩니다. 그리고 새우 크기도 엄청 크죠.
네.
이제 해동이 되면 더 커져요. 훨씬 더 신선하게 관리할 수 있다. 저희 자체적으로 왓더버거에서 생산하는 소스들 보면 할라피뇨 알들이 다 있죠.
근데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점주님이 편하고요. 재료를 준비하는 피로도가 높으면 조리에 대한 피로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좋은 음식이 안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에 대한 피로도를 줄이는 대신에 퀄리티를 최대한 맞춰야 돼요. 급냉으로. 그러니까 급냉이 돼야 품질이 우수하게 나와요. 저희는 방부제를 넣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폐기율이 1%죠. 거의 버리는 게 없습니다.
너무 퍼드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회사 입장에서 남아요?
네. 남죠. 이제 업체들과 조절하죠. 그 대신 저희 점주님들이 많이 팔아주셔야 돼요. 규모로 만들어서 싸게 들어가야죠. 나중에는 이제 개수가 일정 차면은 제가 무역업도 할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식자재들을 생산해서 더 싸게 만들어 버릴 거예요.
지금 식자재비가 34%라고 했는데요.
네.
나중에 무역업까지 하면은
잘하면 28에서 한 30%까지 가죠. 그러면은 없어요. 따라올 재간이 없어요. 저희는 내년에 4월경에 우리 브랜드에서 할 수 있는 또 다른 shop-in-shop 브랜드 또 해드릴 거예요. 왓더 샐러드라고, 여기서 이제 샐러드도 같이 해서 종합 음식점이 들어가는 거죠. 하지만 음식의 퀄리티는 유지하면서요. 그러려면 기계화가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 지금도 오뚜기랑 동원이랑 대기업들이랑도 계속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내년 4월, 5월쯤 되면 이제 출시가 아마 될 것 같아요. 그럼 기존 점주님들도 바로 도입할 수 있게 뭐 기물 같은 거 안 사고 원팩화 형식으로 해서 샐러드는 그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퀄리티를 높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죠. 사장님은 시설 투자금 없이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만 매출 나와도 수익도 늘어나고, 자재들도 저희가 있는 거 그대로 또 쓰고, 저희가 치킨, 새우, 고기 다 쓰잖아요. 그래서 퀄리티도 올라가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 부분에서 사장님들이 좋죠.
4년 만에 가게가 150개가 됐잖아요.
네.
이렇게 잘 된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그냥 계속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 돼요. 작은 매장이든 큰 매장이든 프랜차이즈든 똑같은 사업이에요. 지금 닥쳐온 문제점들 계속 변화해 나가려는 것만 있으면 계속 확장이 됩니다. 저는 업령이 9년, 10년 정도 되는데 5년, 6년 정도는 하루에 한 5시간, 6시간 자요. 계속해요. 또 즐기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사실 놀면은 아파요. 몸이 불안하고. 그래서 그거 하다 보면 또 몸이 이렇게 변화됩니다. 그래서 돈도 많이 쓰지 마시고 번 돈의 10%만 사치를 하시고 90%는 저축하시고 개발하시고 투자하셔야지 계속 살아남으니까 힘들지만 규모를 쌓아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150개의 매장이 있잖아요. 그럼 평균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름은 성수기거든요. 여름이 지났잖아요. 저희가 한 6,000, 한 400, 500 했어요. 지금은 비성수기라서 한 5,000 정도 하는데 5,000에서 한 6,500 합니다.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사장님들이 장사하시면 피로감 때문에 자기의 비용을 잘 정리 못 하세요. 그래서 그 비용을 자동으로 정리해서 컨설팅 받을 수 있게끔, 그리고 그 답변은 AI가 해줄 수 있고 저희가 바로바로 할 수 있게끔 그 시스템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영 자동화죠. 그것까지 되면은 제 목표는 사람이 한 명이서 매출을 5천, 6천씩 치는 매장을 만드는 게 제 목적이에요. 그거는 이제 시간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게 제 주 목적입니다.